이봐 잼철병, 침입자는 없지? 응, 놀이터 마을은 잼민이뿐이야. 혹시 모르니 계속 지켜봐야 돼.
어차피 놀이터엔 잼민이밖에 안 오는데 꼭 이렇게 해야 돼? 방심하다가 사춘기족이라도 쳐들어오면 음, 미끄럼틀에 침 뱉어 놓는단 말이야.
놀이터를 점령당하는 거야? 이 야만인들! 그러니 계속 주시.
비상사태 불러.
아, 무슨 일이야! 저기야, 잼민부족 전사.
야, 뭔 놀이터에서 놀자 그래.
오랜만에 그네도 타고 좋잖아. 사춘기족이지?
아니, 사춘기족은 절대 그네를 앉아서 타지 않아.
저 나이 먹고 순수하게 그네를 타러 왔다는 건 낭만족이야.
맞아.
아, 그럼 그네 탄 상태로 노을까지 보고 간다는 거 아니야?
그렇지. 그게 낭만이니까.
먼저 공격할까?
괜히 건드렸다가 낭만족장한테 공격당할 거야.
낭만족 족장이 누군데?
낭만 박상환.
민철이라는 이름만 보면 죽이고 싶어서 안달난 그 자식?
강대국이니까 괜히 건드리지 말고 주시만 하고 있어.
알았어. 그럼 저 한 녀석의 가방은 어떡할까?
이건 낭만백이야. 새로운 기술이 있을지도 몰라.
기술이라면 우리 부족도 발전하는 거야?
음, 벤 다이어그램이라.
잼민족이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지 않았습니다.
뭐라는 거야, 궁뎅이 그려놓고.
가방만 챙겨. 이거 되게 좋은 거다.